찬미 예수님, 2022년 11월 11일 뚜르의 성 마르티노 주교 기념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가톨릭 교회가 2000년 넘는 지금까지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순명정신이기에 가능했다고 봅니다. 교도관에서 내리는 결정을 받아들이고 기다리는 그 순명정신, 이것이 교회를 분열이 아닌 일치의 길로 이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순명정신 중에 대표적인 분을 오상의 비오 신부님으로 전 보고 있습니다. 신부님께서는 젊어서부터 몸에 5군데에서 피가 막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살아계신 예수님이라면서 모여들기 시작했죠. 그리고 순례자들로 넘쳐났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그 시기와 오상이 거짓말이라는 모함으로 끊임없이 이어졌고, 신부님께서는 가난한 이들을 위해 병원 설립을 하려고 하자 이익에 눈먼 반대자들의 질투와 투서로 결국 신부님께서는 성무집행 정지까지 당하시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신부님은 이 모든 것을 순명정신으로 받아들이셨습니다. 그 순명의 시간이 끝나고 난 뒤에 신부님께서는 세상에 나와 이런 영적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대가 겪는 고통의 순간에 그대 안에서 그대를 위하여 더 고통받으십니다. 교회 안에서 살아가며 순명하라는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순명은 멍청한 사람들이나 자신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고, 그 순명을 자신의 명예를 더럽히는 것이라며 스스로의 목소리를 막 높이며 분열을 일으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살릴 것이다. 순명은 바보 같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이 할 수 있는 용기라고 저는 봅니다. 순명 안에서 고통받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보다 더 고통받을 것이며 영적인 생명을 살리기 위해 백방으로 막 노력할 것입니다. 주님의 뜻은 우리를 통해 발휘되는 것이 아닌 주님의 말씀을 통해 나타나는 것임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